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이번 기물은 요주요 접시, 꽃 화형 접시를 한번 소개해드리자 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감상했으면 좋겠네요. 잠깐만요. 이 사이즈는 16cm고 그 밑에 지름을 한번 재드릴게요. 그 굽지름은 5cm고요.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접시다 보니까 3cm네요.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우리가 이거 진품들도 많이 뭐 가품들도 요즘 많이 나오는데 시중에 진짜 우리가 이렇게 봐도 뭐 유튜브로 보나 밝은 데서 보면은 벌써 딱 튀어요. 그 유약이 살아있고 어딘가 모르게 공룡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. 쉽게 해서 도자기라는 자체 무슨 물건이 간에 어렵게 만들어야 그 물건이 그 진품이고 또 그게 그 가치를 나타내는 거지, 너무 성의 없고 너무 진짜 값어치 없는 그런 도자기 기물 같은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한 이런 도자기가 진품이니까 한번 잘 감상하시고 이거는 이런 도자기를 우리 소장과 매니아분들도 보세요. 요거는 이제 이런 그 기질은 거의 북방, 쉽게 해서 송대 북송 쪽에서 많이 그때 당시 만들었고, 남송 같은 것도 이 색깔이 좀 떨어져요, 이거보다. 그러니까 이런 거 보셨다가 우리 매니아들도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항상 이런 기물들은 뭐랄까 나중에라도 제값 받고, 또 이거 요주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항상 또 매니아가 따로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갖고 있는 분들은 나름대로의 또 그 가격이 있으니까 꼭 이런 거를 갖고 계시면 부자 되는 거니까, 우리 매니아 소장가들도 나중에 이런 거 기물 있으면 잘 공부했다가 갖도록 하세요. 아무튼 우리 청옥션은 이런 기물을 보여주면은 우리 소장가도 모르는 거 자꾸 보여주고 새로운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보시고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 이런 기물들은 중국으로 다 가져갈 거예요. 왜냐, 저 또한 이 인사동에 이 청옥션을 오픈한 것은 중국 소장가와 중국 그 매니아분들께 우리가 그 같이 이제 접촉하고 그분들하고 왕래하려고 제가 이 지금 청옥션을 오픈한 거고, 앞으로 그 사람들이 많이 가져갈 거니까 그때 우리 또 매니아분들 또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오세요. 그리고 항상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